우리는 에이치디티 에스엠피를 받음으로써 헤어가 흔들리게 하는 것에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아직 그 강의를 못 보신 분들은 상단 링크를 통해 해당 영상부터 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잘 흔들리는 머리카락. 하지만 다른 부위는 전혀 흔들리지 않죠. 흔들려야 되는데 말이죠. 헤어가 아닌 body가 흔들리게 하려면 추가적인 물리도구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씨비비 에스엠피와 씨비피씨가 그것입니다. 여기서 씨비비 에스엠피는 에이치디티 에스엠피와는 호환성이 좋지만 엄연히 다른 모드입니다. 우선 씨비비 에스엠피와 씨비피씨의 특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만 말해 씨비비 에스엠피는 더 고퀄이며 컴퓨터의 스펙을 많이 잡아먹습니다. 반대로 씨비피씨는 에스엠피에 비해 저퀄이며 컴퓨터의 스펙을 많이 잡아먹지 않죠. 여기서 말하는 퀄리티는 움직이는 느낌이나 방향성의 세밀함을 나타내는 것으로 본인의 컴퓨터가 좋다면 씨비비 에스엠피만 받으면 되지만 컴퓨터가 중옵이라 해서 씨비피씨로 만족하긴 찝찝할 수 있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삼비에이입니다. 자꾸 어려운 단어들이 나오니 머릿속에 혼란이 오시겠지만 멘탈을 꽉 잡고 버텨주시기 바랍니다. 씨비비 에스엠피는 삼비비비라고 생각하시고 삼비비비의 고퀄과 씨비피씨의 퍼포먼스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 나온 것이 삼비에이입니다. 삼비에이는 기본적으로 삼비비를 계승하며 씨비피씨까지 깔려있을 경우 설치 옵션에서 씨비피씨와 삼비비비 간의 밸런스를 조절해서 컴퓨터의 부하를 줄여 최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도 흔들리는 퀄리티의 만족감을 챙길 수 있는데요. 굳이 컴퓨터 사양이 좋다 하더라도 삼비에이 부가적인 옵션인 물리객체의 무게감과 흔들리는 정도를 조절할 수 있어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삼비에이의 사전 모드를 보면 씨비비와 엑스피 삼십이, 에스케이에스 육십사와 에이치디티 에스엠피, 그리고 BodySlide, 여기까지는 모두 깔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만약 설치가 안 되어 계신 분들이라면 과거 강의로 돌아가셔서 모두 설치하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남은 것은 씨비피씨죠. 새 탭 열기로 열어서 사전 모드를 살펴보니 이 모드의 사전 모드는 모두 받은 상태네요. 개꿀! 설치를 눌러보면 에스이냐 브이알이냐의 선택지가 나오고 당연히 에스이인 만큼 special Edition을 클릭하고 다음. 다음 페이지는 현재 스카이림과 에스케이에스의 버전을 선택하는 부분인데 최신이기 때문에 가장 위를 선택하고 다음. 현재 당신의 body는 의 선택지에서 우리는 씨비비가 기본 body이기 때문에 씨비비 curvy나 slip 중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위폰의 추천은 씨비비 curvy입니다.
Gravity 어쩌고 하는 선택지가 나오는데 이것은 중력을 부여할 거냐는 옵션이지만 이것을 잘못 선택하면 가슴이 무한정 늘어져 밑으로 처져버리기 때문에 선택하지 말고 설치를 완료합니다. 모드 이름은 알아보기 쉽게 바꿔주고 에이치디티 에스엠피의 아래에 배치를 해둡시다. 이제 모든 사전 모드의 설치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다시 삼비에이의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모드를 다운받고 설치를 누르면 여지없이 선택지가 뜨게 되는데요. 이 모드만큼은 선택지가 매우 중요하므로 다시 한번 멘탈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첫 페이지는 별게 없습니다. Pre-built Body Bench는 삼비비비 Amazing Body 설치를 위한 옵션인데 체크를 해둔 상태로 그 아래쪽의 모든 옵션들은 신종족과 이씨에 대한 선택지이므로 노드를 플레이할 것이고 레이스 메뉴를 쓴다면 신경 안 쓰고 다음을 눌러도 됩니다. 다만 이씨를 사용하시는 분이나 영노드, 테라엘린 같은 신종족을 사용하실 분들은 신중하게 읽어보고 해당 사항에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는 바로 퍼포먼스를 결정짓는 것인데요. 엔피씨의 물리객체가 얼마나 심하게 흔들릴 것인지를 결정하여 컴퓨터의 부하를 줄여주는 옵션입니다. 주인공과 같은 정도로 흔들리는 엔피씨들이 마을에 많이 서 있으면 그만큼 과부하가 걸리는 만큼 컴퓨터가 좋다면 Improved를, 나쁘다면 Extreme을 선택합시다. 다음 페이지는 씨비비 에스엠피와 씨비피씨 간의 역할을 지정해주는 페이지인데 가운데 heavy냐 light냐로 나뉘는 것을 보면 어느 곳을 선택해도 가, 아니 마음만큼은 에스엠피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비에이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이죠. 애초에 씨비비 에스엠피만으로 돌리기에 버거울 때 씨비피씨와의 조율을 위해 존재하는 모드인 만큼 가장 많이 흔들려야 할 마음은 절대적으로 에스엠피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본인 컴이 좀 좋다면 다른 부위들도 에스엠피로 가도록 하고 컴이 좋지 않다면 가슴만 에스엠피, 나머지는 씨비피씨로 가는 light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는 new type이냐 old type이냐를 선택하는 곳인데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new type을 합시다. New type을 할 경우 마음과 복근 그리고 힙에 흔들리는 정도를 각각 따로 설정할 수 있지만 몇 가지와 호환성이 안 좋을 수 있고 old type은 따로 구분이 안 되지만 호환성이 좋습니다. 다만 마음과 힙, 복근과 벅지가 같은 세기로 흔들리는 것을 저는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new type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탄력과 충돌 박스에 대한 설정인데 한국어도 잘 나오는 만큼 잘 읽어보고 취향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도 취향껏 고르고 그 다음 페이지도 취향껏 골라주시면 됩니다. 에스오에스는 딱히 떠오르는 그런 쪽으로 가실 것이 아니라면 No 에스오에스를 선택하고 그 다음 페이지는 그냥 언급을 자제합니다. 다만 맨 아래에 있는 에스에스에스 Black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계의 빛을 제거해 주기 때문이죠. 다음 페이지는 모드와의 호환성 때문에 해당 모드를 받으시는 분들만 체크하시고 레이스 메뉴는 Replace 씨비비 Morph Slider를 체크하고 설치를 완료합니다. 이름을 보기 편하게 바꿔주고 씨비피씨의 아래에 배치해주죠.
활성화해주면 삼비비비 plugin이 등록이 되는데 root를 돌려 정렬을 해주고 body slide를 열어줍니다. body에 적용된 물리를 모든 의상에 batch build 해줘야 되기 때문이죠. 뭔 이야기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카드를 활용하셔서 시청하시고 우선 preset은 따로 body preset이 없는 경우 씨비비 컵이나 슬림해 두시고 위에 body 의상 부분을 씨비비 삼비비비 Amazing 에스엠피 Object Player를 선택해 주시고 build를 합니다. 그 후 batch build를 누르고 모든 의상이 다 체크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 후 build. 샵 일에서는 씨비비 삼비비비 Body Amazing을, 샵 이에서 씨비비 삼비비 Feet, 샵 삼에서 씨비비 삼비비 Hand, 그 밑으로는 씨비비 물리를 선택해 주시고 헤어 부분에는 모조리 씨비비를 선택해 주신 후에 OK. Batch build가 모두 완료되면 게임을 실행해 봅시다. 몇 가지 설명을 위해 새 게임으로 실행해 볼게요. 성별을 여성으로 바꾸고 종족은 노드, 헤어는 원하는 곳으로 바꾸고 전체 외형에 보면 무게가 보입니다. 여기에 무게 설정을 할 수 있는데 무거울수록 물리객체들이 무겁다고 인지하게 되죠. 너무 가벼우면 팔랑팔랑 하니까 약간 무겁게 해봅시다. 뒤쪽의 body 부분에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고 마음마다 각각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죠. 디테일한 body 조정은 body preset이나 body slide의 조절기를 통해 해주시고 우선 캐릭터를 생성 완료해보면 잘 흔들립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마음은 너무 작게 흔들리고 힙은 너무 세게 흔들리는데요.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씨 키를 누르고 설정에서 모드 설정으로 들어가 보면 엠씨엠에 삼비비비 body 설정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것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말고 가만히 기다리시면 왼쪽 상단에 엠씨엠에 한 개의 모드가 추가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다시 설정으로 가보면 단축키 설정이 엠피 플러스라고 되어 있죠. 엠피는 숫자 패드를 뜻합니다. 키보드 숫자 패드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죠. 왼쪽 상단에 에스엠피 모드로 전환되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씨비피씨 모드였던 거죠. 이제 다시 점프를 해보면 마음은 좀 더 크게, 힙은 안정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Add Item 메뉴를 통해 삼비비비 안에 있는 아이템을 확인해보면 많은 아이템들이 보이는데 숫자는 아이템을 끼울 슬롯 넘버이고 알파벳은 강도를 뜻합니다. 일단 육십 번 슬롯에 끼우기 위해 숫자 육십으로 되어 있는 알파벳을 모두 꺼내보죠. 하나씩 바꿔 착용해보면 다른 것을 느끼지만 화면상으로는 다른 것을 못 느끼시겠죠? 그 이유는 해당 의상이 바닐라 의상이기 때문에 삼비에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착용으로 흔들리는 착감을 변화시키려면 그것을 지원하는 의상을 입혀야 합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이 흔들리는 세상, 이 아름다운 세상에 어울리는 의상을 찾으러.